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뭐지? 뭐라고 했었더라? 그거 뭐지? 그거 했었어요. 뭐지? 옛날에 제가 영상을 안 찍었을 때 뭐지? 형아가 제가 만든 점프맵을 만들어 봤었는데 뭐지? 옛날에 뭐지? 점프맵 만들어 봤었거든요? 근데 형아가 못 깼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옛날에 만든 것보다 조금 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못 보셨겠다. 옛날에 제가 아까 1.1.5였을 때 지금 1.2.8이거든요. 1.1.5였을 때 그 뭐야, 점프맵 만들었었는데 그게 너무 어렵다고 해서 제가 좀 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점프맵 어떻게 만들지 댓글에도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점프맵은 뭐가 어렵더라? 아, 벽도 지어야 되네. 아, 제가 점프맵을 만드는 거니까 형아 부하는 다이아몬드, 막 슬라임 같은 것도 쓰고, 뭐 또 뭐 유리? 유리? 색깔 유리? 내가 좋아하는 파란색? 아니, 하늘색? 또 뭐가 있을까요? 한 요 정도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집을 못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운영자가 없이 그냥 하는 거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벽 하나하나 쌓는 게 어려울 것 같은데? 제가 이제 뭐 하나하나 쌓아가지고 한 1시간 몇 분 걸렸거든요? 또 그렇게 할까요? 네. 또 놀지. 와, 제가 하나하나 쌓을까요? 싸서. 네, 반갑습니다. 실시간. 하나 싸? 하나 싸? 하나 싸? 아, 싸지 마. 싸지 말죠, 그냥. 그냥 땅을 파서. 아니, 싸? 그냥 싸자. 어차피 한 3편은 갈 테니까 뭐. 하나하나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끝내고. 진짜 소리가 너무 크네. 여기서 점프맨을 만들려면 하나 깨고, 제가 만들 생각인데 너무 넓다. 시작한데 너무 넓어 안 되지.
제가 만든 점프맵이요? 제가 예전에 땅을 파서 만든 적이 있는데, 땅을 파서 만든 적이 있는데요. 너무 어렵대요. 그거 뭐지, 이거. 뭐냐, 그거 뭐냐, 그 speedrun인가? 그거 이거 만들었었어요. 시작할 땐 제가 같이 할 테니까 점프맵 다 만들려면은 형아 데려 오겠습니다. 아, 형아란다. 저랑 같이 사는 형아가 있어요. 형아가 리퍼를 넣고, 다음에 형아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해놓고 아니지. 나 이렇게 만들어야 돼? 나 바본가 봐. 나나부나나 응뻥이고 사랑을 했던 우리가 많아 지우조차 얼마나 말로 마게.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해보세요. 진짜 힘들어요. 진짜 진짜 힘들어요. 요즘에 공부하고 공부를 한다. 일도 하고 지금 진짜 바빠요. 근데 이렇게 아침에 영상 찍는 건 거의 처음이네요. 재미없는 영상. 재미도 없다 진짜. 진짜 재미도 없다. 하나하나만. 어? 나 갑자기 좋은 생각이 뻥 튀어나왔는데? 제가 이제 speedrun을 만들어놨. 그 speedrun을 봐봐요. 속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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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거였죠. 네, 다행입니다. <laughs> 네. 너무 귀찮다고요? 아, 괜찮아요. 좀 있으면 빨리빨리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이야기나 한번 더 해드릴까요? 제가 옛날에 6살인가? 그때 유치원에 다녔어요. 그게 끝이에요. <laughs> 만들었을 때? 뭐야. 왜 부시지? 톡톡. 뚜뚜뚜뚜뚜 놀죠. 뭐야?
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잘 안 보이나? 네. 여기서 딱 봤을 때 뭐지? 크크크 보는 거지. 글자가 너무 많아서. 아니. 오, 잘못 썼다. 아니야. 다음. 응, 아니야. 뭐야? 응, 아니야. 그때 앞으로 딱 갔을 때 여기 떨어지는 거지. 좋았어. <laughs> 속을까? 딱 떨어져서 망해버렸다 저 하늘을 하는 거지. 오케이, 좋았어. 작업대를 왜 설치하냐고요? 왜냐면은 마지막에 뭐지? 그걸 줄 거예요. 다이아랑 막대기를 줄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되돌아와서 작업대를 작업해가지고 저 상자에다 넣으면은 끝이에요. 바로 요 상자죠. 바로 그래서 여기를 깨고 들어와서 여기다 마지막 검을 넣으면 게임은 끝나는 거. 그 바로 엔드를 가시면 되는 거. <laughs> 개웃기겠죠? 야야야야야야야야 놀지. 아, 심심. 기간블럭 어딨냐? 제가 마크 몇 년, 1년도 안 됐을 거라 마크 했을 때? 아닌가? 1년 됐나? 제가 마크 몇 년 차냐고요? 저 손 아파서 못 말할 것 같아요. 제가 기간블럭 어딨어? 기간블럭 어디 있습니까? 알려주세요. 여기? 있다고? 어디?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와와와와와와와. 막 요것도 필요하니까 이런 것도 넣고.
스피드로. 예예예예예예예 트로피카나 사가토 오렌지 트로피카나. 뭐 어딨지? 햇불 햇불. 아, 햇불 자리도 몰라. 와와와. 물건 쏟아졌어요 지금. 와와와와와와와와와. 저 지금 제 물건 쏟아졌거든요. 지금 정리하면 안 될까요? 안 된다. 뭐야! 지금 다 떨어지고 있잖아요! 들리죠? 광고 소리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못 움직일 것 같은데? 와, 형아가 아끼던 것도 다 떨어졌어요. 와, 아, 시계도 떨어졌, 시계까지 떨어졌어요. 그, 작은 시계. 와, 진짜 망했네. 와, 들고 다니는 시계. 뭐, 시계까지 떨어졌네. 진짜. 만약에 형아가 이렇게 하고, 와! 죽을 뻔. 이렇게 하고, 막 하고, 여기서 딱 이게 나온다 하시면? 이거 안 내리나? 느린데? 여기서 안 내리나? 오케이. 파주고, 이게 바로 있다네? 가시네? 가시네? 영원하게 안 된다고? 오! 뭐야? 오! 이게 더 쉽네. 안 될 줄 알았는데 더 쉽네요. 나 여기 뭐 있었어? 뭐? 뭐 물러고 있었지? 하, 내 역시 기억상실증인가. 아니다. 아, 마그마가 있었다고 하네요. 벌써 밤이요? 자고 시작하죠. 제가 마크가 몇 년 차인지 몰라서 지금 이게 침대가 없으니까 침대가 여기 있겠죠? 당연하죠.